안녕하세요, 이니삼촌입니다. 토요일 즐겁게들 다 보내시고 계세요? 예. <laughs> 아직 못 보냈다면 아직 남은 시간이 있으니까 오늘 내일 아주 즐겁고 아주 행복한 그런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사옵나이다. 지금 앞에 보이는 거 친구가 정육점 하는데 그 정육점 앞에서 다육이를 직접 저기 뭐라 그래? 잘 모르지만 다육이 진열장입니다. 다육이 진열장. 늘 항상 제가 예전서부터 친구한테 받는 것도 많고 도움도 많이 받아서 이번엔 제가 추석 선물로 하나 만들어 준다고 했는데 요걸 제가 사이즈를 이 친구가 재줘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다육이 진열장. 그 매장 앞에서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팔기도 하고 키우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. 어때요? 예, 다 완성했슈. 다 완성을 했고 오늘 저녁에 니스칠을 하려고요. 바깥으로 내놨습니다. 이게 우레탄 바니쉬라고 우레탄 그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거라 야외용이라 냄새가 나서 이거 뒤뜰에다 놓고 오늘 저녁에 바르고 자려고요. 이렇게 해서 다육이 진열장 다 완성했습니다. 제가 그림을 상상을 했는데 괜찮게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토요일을 뚝딱뚝딱 아주 재미나게 즐겁게 좀 놀았습니다. 단 공구 하나가 망가졌슈. 예, 타카라고 그러죠? 총 같은 거. 하나가 망가져 가지고 아주 스트레스 좀 받았는데 다시 하나 또 주문을 했습니다. 아무튼 공구가 사용 막 이렇게 진도 나가다가 공구 하나가 망가지면은 갑자기 아시죠? 어떤 느낌인지. <laughs> 이렇게 재미나게 하루 뚝딱뚝딱 토요일을 재미나게 보냈고, 지금 까망이는 노랑이하고 얼룩이랑 와가지고 밥 먹고 셋이서 놀러 나갔어요. 이제 한 20, 30분 있다가 오겠죠? 자, 그러면 토요일 밤 아주 즐겁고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. 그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충성!